이천십구 년 시월 육 일 일요일입니다. 오늘은 재밌는 일들이 아주 많이 있었지만 그 중에서 음, 준익이랑 나눈 애플트리라는 이야기입니다. 아마 내가 가진 성향과 가장 많이 닮아있는 아이의 모습 속에서 저는 그 아이의 앞으로 멋지게 펼쳐질 미래를 봅니다. 그리고 너무나도 말, 맛있고 달콤한 열매들이 많이 많이 맺힐 것을 믿습니다. 그리고 원, 우리가 원하는 대로 그림을 그리고 상상하는, 상상하는 대로 사라지는 풍성한 풍요로운 그러한 앞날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오늘 내가 읽어야 되는 부분은 장애물입니다. 지혜와 배움으로 나아가는 문은 언제나 열려 있으니 앞으로도 나는 수많은 문을 통과할 것입니다. 장애물과 역경은 우리로 하여금 과거를 뒤로하고 세상 모든 가능성들을 향해 갈 기회를 주는 개인 교사와도 같습니다. 나는 마음속 가득 이상을 펼쳐보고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장면을 머릿속에 그리는 일을 즐깁니다. 그처럼 좋은 것들로 마음을 가득 채울 때 장애물과 역경은 사라져갑니다. 그리고 내 삶에는 작은 기적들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불쑥불쑥 나타납니다. 나는 때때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가만히 앉아 그저 우주를 귀를, 우주에 귀를 기울이는 시간을 가지기도 합니다. 나는 삶이라는 학교의 학생이며 그 배움이 고맙습니다. 나는 삶이라는 학교의 학생이며 그 배움이 고맙습니다. 내 인생의 장애물이 모두 사라집니다. 내 인생의 장애물이 모두 사라집니다. 장애물을 넘어 가능성으로 나아가세요. 장애물을 넘어 가능성으로 나아가세요. 나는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삶이라는 학교의 학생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으며 지금도 그 배움이 너무나도 감사하고 크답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주어 감사하고 그 아이들도 이 삶이라는 학교에서 너무나도 큰 나무처럼 자라게 된다는 것을 저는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과 제가 세상이라는 학교에서 너무나도 즐겁고 행복하고 고마운 존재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좋은 밤 되세요. 사랑합니다. 나의 아이들 존경합니다. 나의 아이들.